지금 현재 두 번째 경유지를 가고 있는 중에 여긴 현재 영광이라는 데인데요. 저도 처음 뭐 영광 듣기만 해봤지 뭐 와본 적이 있을까요? 예. 여기 뭐 백수해안도로 끼고 가다가 또 기가 막힌 스팟이 있네요. 전망대 같이 생겼는데 정확하게 명칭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자, 뒤에 보시면 기가 막히죠? 저기 제 바이크 C125. 아, 참 좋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저기 뭐 조선 배 여기 배 뭐 고치는 뭐 조선소 같은데 있고요. 등대가 또 있네요. 등대. 저기 이렇게 또 섬들. 참 좋네요. 자동차를 타고 왔으면은 여행했으면 여기까지 오겠나요? 뭐 고속도로만 타고 바로 목적지로 가지. 오토바이 타고 바이크 타고 참 국도로 여행한다는 게 와 진짜 다시 한번 느끼지만 위험해. 오토바이 타는 것 자체는 위험하지만 아 그거 빼고는 너무 좋은 풍경, 생각지도 못하는 이렇게 이거 봐, 이거 봐. 꽃. 그리고 적분들이 열심히 일을 하시면서 쉬시는데, 아 여기 꽃이 무슨 꽃인지 모르겠는데 아 이뻐요. 아 보십시오. 기가 막히네. 여긴 영광이래요. 영광. 영광하면 뭐 영광 굴비가 제일 유명하겠죠. 여기 뭐 근처에 또 무슨 골프장이 하나 있던데, 골프장. 무슨 골프장인지는 제가 아까 지나가다가 봤는데, 아, 잠시만요. 아, 참 이거 빨리빨리 가야 되는데 풍경이 너무 좋으니까 나도 모르게 서서 기록을 남기게 되네요. 아, 참.
자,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타고 있는 도로는 백수해안도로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골프장은 여기 있네요. 영광CC. 영광CC인가 본데요. 여기 웨스턴 뭐 어쩌고 저쩌고 나와 있는데 영광CC인가 봅니다. 영광CC. 네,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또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